호박과 가지 그리고 토마토, 새우를 곁들인 리카토니 파스타를 오늘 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야채를 먼저 시작을 하도록 할게요.
네.
자, 이거 파입니다.
네.
진짜 계란말이에 많이 들어가는 예, 파예요.
그렇죠. 음.
자, 이거를 우리는 이태리어로 치폴로토라고 예, 표현을 하는데 여기 그 뿌리 부분에서 여기까지 한 오 센티미터 정도를 여기를 자르면 돼.
네. 아, 그래요.
요걸 사용할 거고 요건 사용 안 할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예. 자, 우리 크리스티나가 이걸 해주고 저는 아스파라거스를 아, 좀 손질을 하겠습니다.
네. <clears throat>
몇 개만 이렇게 어, 살짝 깎았어요. 예, 음, 예쁘게.
예쁘게 아주 잘 잘랐어요.
요건 금방 내가 이렇게 어, 자를게요.
아, 네. 어, 완전 빨라요.
음, 어우, 이렇게 빨라야지 그럼. 프로페셔널, 프로페셔널.
<laughs> 프로페셔널, 그렇죠, 그렇죠, 프로페셔널.
<laughs> 음, 일단은 이거를 우리가 한 삼 센티미터 정도 요거하고 같은, 그렇지, 같은 두께로 요렇게 <laughs> 또 재보는 거 봐.
네. 아, 똑같은, 네. 네.
<laughs> 맞아.
<laughs>
어. 자, 그렇게 해서 어, 자르겠습니다.
네.
음, 저희가 한 네 쪽 정도, 한 세 쪽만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네.
이렇게 사 등분 한 것을 일단은 요 속살 물을 많이 먹으니까 얘를 한번 이렇게 깎아내고 손 조심해야 돼. 등을 여기서부터 이렇게 돌려서 예쁘게 음, 이렇게 이렇게 돌려줘야 돼. 반대편으로. 그렇죠. 이렇게 요런 야채들이 마치 섬처럼 떠 있는 것처럼 올리기 위해서 드러나니까 모양이 예뻐야 되잖아.
네. 아.
요리에 우리 가장 기본인 도마도를 데치는 것을 하도록 할게요.
네.
진짜 도마도는 많이 데쳐, 이탈리아에서. 그렇죠?
맞아요.
어, 칼집.
갈치?
음, 이렇게 살짝만 위에를 완전히 자르면 안 되고 라인만 linea taglia.
아. 알겠어요.
그래서 두 개는 소스에 소스 만드는 데 들어가고 두 개는 우리 고명으로 사용을 할 거예요. 네 개를 이런 식으로 칼집을 다 냈어요.
네.
자, 도마도를 데칠 때 칠 초. 정확하게 칠 초.
칠 초.
자, 쉬어 빨리. Uno, due, tre, quattro, cinque, sei, sette.
due, tre, quattro, cinque, sei, sette, 끝.
오케이. 자, 꺼내겠습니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laughs> 차가운 물에.
<laughs> 네.
응, 차가운 물에.
음, 음.
자, 얼마나 잘 데쳐졌나? 어, 한번 볼게요.
확인해 봅시다. 음.
살짝만 놓고 이렇게 이제 벗겨야 되는데, 자, 훌러덩 훌러덩 홀랑홀랑.
아, 이- 네.
근데 진짜 이쁘다, 토마토가.
두 개.
어, 먹음직스럽고 아주 예뻐.
네, 진짜 이뻐요. 네.
자, 우리 아까 칼집 낸 데를 그대로 사 등분 할게요. 음, 요렇게.
그 모양대로. 자, 요거 좀 어려운 과정이지만 우리 씨를 이렇게 훑어내는데, 자, 이렇게 씨만 모아주세요.
네. 네.
음. 자, 가니쉬용으로 몇 개 빼놓고요. 우리 크리스티나도 어, 나하고 똑같이 이렇게 작은 주사위 모양으로 잘라주면 돼요. 이렇게 두 가지를 해놨어요. 하나는 주사위 모양, 하나는 씨. 요거는 신선한 도마도의 맛을 내기 위해서 우리가 나중에 갈아서 쓸 거고, 그 다음에 이 과육은 빨간 농도를 내기 위해서 이 과육을 사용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음, 음, 한 스푼.
적당히. 어때요? 한 스푼?
자, 하나 더.
하나 더.
어, 오케이, 좋습니다.
두 스푼. 오케이.
이렇게 마늘 오일을 만들어주고 그리고 빼겠습니다.
네. 여기 놓읍시다.
자, 그리고 어, 찹을 해놓은 이 도마도를 여기다 먼저 넣도록 할게요. 마늘 향을 냈으니까 음,
그렇죠. 딱 그 마늘 냄새 나요, 진짜.
음, 살짝 올라와.
맛있게.
우리가 또 넣어야 할 게 있습니다.
네.
오케이.
아이고, 맛있게 했어요.
음, 색감이 참 좋네.
네.
자, 여기 이제 끓는 동안에 저희는 또 야채를 또 볶아야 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재료예요.
어, 그럼요. 우리가 여기다가 세 가지 야채를 한꺼번에 놓고 살짝 볶아줄게요.
네.
그리고 야채를 볶을 때 한 가지 팁이, 그냥 볶게 되면은 너무 오일에 대해서 튀겨지니까 약간의 물을 조금 넣어주면은 훨씬 더 잘 볶아져요.
네. 아, 그래요?
살짝.
오!
그리고 하나 더 있죠?
네.
쪽파. 맛있는 소리.
네, 아주 맛있는 소리.
만약에 그 이 파프리카 싫어하시면은 굳이 파프리 안 넣어도 돼요.
아, 그래요?
음, 음, 음. 자, 이렇게 살짝 요 정도로 칼라를, 어, 칼라, 어, dorato.
Dorato, dorato, dorato.
이게 참 맛있는 색깔이에요. 음.
맞아요.
토마토 소스도 이렇게 잘 끓고 있는데, 자, 여기도 우리 씨, 예, 조금 넣겠습니다.
음. 네.
자, 쌀알에 소금 간, 설탕을 약간만 사용하겠습니다.
부끄러워. 네.
예, 조금만 살짝
와.
또 섞어주고, 음, 아주 토마토의 향미가 살살 오릅니다.
양이 너무 좋아요. 네, 와.
이것도 살짝 살짝. 요거 잠시 마무리하는 동안에 새우를 다듬을게요.
네.
그 머리 있는 부분을 이렇게 자연스럽게 어, 따주고 첫 마디 한번 이렇게 이제 벗겨내세요.
어.
그러다가 요 뒤를 이렇게 꾹 누르면 이렇게 쏙 나와. 제가 지금 이렇게 새우에 등을 살짝 이렇게 한 절반 정도, 우리 크리스티나가 잡은 거는 거의 굵어.
음, 음.
이 내장이.
네.
자, 굵은 거 얼른 떼세요. 그렇죠. 요렇게 만든 우리 요 새우를 밑간을 좀 해줘야 되겠죠.
음, 네.
음, 음, cerfoglio.
Cerfoglio?
이게 보통 chervil이라고 하는 향초입니다. 아주 잘게 먹음직스러워졌어요. 그쵸?
맞아요.
음, 쌀알에 살짝 이 가늘게 떨어뜨리면 돼요.
네. 네.
후추도 예, 조금만 그리고 우리가 이제 오늘 여기요, 파프리카가 들어가요.
네.
분말로 이렇게 냈어요.
고춧가루 같아요.
음, 고춧가루 같은데 단맛이 나. 너무 많이 하면 지저분해 보이니까 조금만 어, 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네. 와.
리가토니를 예, 사용을 하기로 했잖아요.
네.
자, 파스타를 삶는데 너무너무 중요하잖아요. 소금 넣는 게.
네.
일 리터의 물에는 일 인분의 파스타, 즉 백 그램을 삶을 수 있고, 그 일 리터의 물에는 십 그램, 즉 파스타의 십 퍼센트, 십 그램의 소금이 들어가야 되는 거야.
네. 네.
예, 그러면 우리가 이게 한 약 삼 리터 정도의 물이니까 몇 그램?
네. 네.
소금이?
삼십 개.
맞았어요. 삼십 그램이에요.
그렇죠.
삼십 개가 아니고 <laughs> 삼십 그램.
네, 삼십 개. <laughs>
자, 어, 제가 그 늘 요리를 하다 보니까 요 스푼에 요 정도 뜨면은 여기 십 그램 정도의 소금이 돼요. 세 번 정도.
네.
한 번, 두 번, 세 번.
두 번, 세 번.
소금을 이렇게 많이 넣네. 하지만 진짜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예.
맞아요.
자, 백 그램의 리카토니를 넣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리카토니는 약 십 분 정도, 어, 삶아주면 돼요.
네.
올리브 오일을 뿌리고 물을 약간 넣어줘야 돼. 우리가 면 삶고 있는 이 물을 우리 새우를 넣어볼까요?
<laughs> 네.
촉촉하게. 진짜 맛있겠다. 소스를 체에다가 살살 내리면 밑에 마치 과육, 앙금이 이렇게 예, 떨어져. 다시 한번 데워야 되니까 프라이팬으로 다시 내리도록 할게요. 올리브유를 조금만 둘러주고 그리고 잘 섞어줘야죠. 자, 촉촉하니 음, 예, 잘 됐어요.
음. 와, 딱 좋아요.
음. 자, 일단 우리 면도 이제 거의 다 삶아지고 그리고 도마토 소스도 완성됐으니까 접시에 담는 시간입니다.
와. 네. 바로 빨간색 바닥 같아요.
음, 그렇죠.
오, 와, 와, 와.
전면에 잘 깔리고 그리고 모양이, 어, 전체적으로 전부 다 균질하게 빨간 바다야.
네.
어, 요 정도면은 아주 잘 퍼졌습니다. 그쵸? 좋아요. 자, 이곳에 우리가 만든 여러 가지 야채들을, 어, 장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좋아요. 네. 그럼 이 야채 마음대로 넣어도 되죠?
음, 그럼요. 요 위에는 자기의 그 생각대로 셰프의 요리 철학에 따라서 다양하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자, 이것도 됐으니까 이번엔 세워놔야 되겠죠?
그렇죠.
이 공간을 잘 마-, 만들어야 돼. 서로 어울려, 어우러지게.
네.
한 개만 더 넣으면 밸런스가 딱 맞을 것 같아.
네.
음, 이쪽에. 이야, 진짜 한 폭의 그림 같아. 자, 마지막에 올리브유를 또 많이 뿌리면 안 돼. 이렇게 방울방울 떨어지도록 예쁘게, 예.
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시칠리아의 호박, 가지, 새우, 그리고 도마도가 들어간 리가토니 파스타를 완성을 했습니다.